회사들은 회사들이 리더를 선발할 때, 리더, 지도자를 선발할 때 두 개래요, 두 개. 첫 번째 질문 중에 그들이 묻는 이렇게 됐죠. 여기 ask의 목적어가 불완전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 그 다음에 to가 주어예요. to가 주어다 보니까 복수 처리가 돼야 됐어요. is가 아니었던 거예요. 요것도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자, 두 개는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거. 그냥 그지만 너라고 할게요. 너. 너 like this. 이거 이거 같은 거 전에 해봤어? 전에 이거 같은 어떤 거 해봤니? 의문문이니까 anything이죠? 얘도 그냥 너라고 할게. 너의 track record가 실적. 실적이 좀 어땠어? <clears throat> 너 전에 이거 해봤어? 이거 할 때도 어땠어, 성과가? 이렇게 물어본다고. 근데 궁금한 건 뭐냐면 이렇게 뽑는 게 맞을까 틀릴까 난 그게 궁금해 지금. 맞지? 맞을지 틀릴지만 보자. 이렇게 묻는 게. 우리는 가정하자. 우리는 가정한다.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만약에 그 사람이 has done it, 그것을 전에 전에 해본 적이 있다면 has done has done it well, 전에 해봤다면 has done이라고 해도 done it 잘했다면, 전에 해봤는데 잘했다면 그는 그것을 다시 할 수 있을 거야. 잘할 수 있을 거야라고 뭐 한 거야 지금? 가정한 거야. 자, 우리 어때? 이렇게 가정해놓고 잘 끝난 적이 있어 없어? 거의 없잖아. 그치? 거의 없어. 잘 못한다고 끝날 것 같아. 가보자. 최선을 다해서 일곱 시 십오 분까지 끝내보려고 하는데 불가능해요. 이거 무조건 일곱 시 십 분에 끝나요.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느리가 단어 시험 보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너 문정이 화내는 거 볼래 오늘? 오케이. 문정이 화난 것 같으니까 빨리 할게요. 자, 경험은 뭐 하기는 하다 여전히. 중요하기는 하다 리더에게. 아, 그럼 경험은 뭐예요? 전에 해봤니? 전에 해봤소? 전에 해봄? 이렇게 된 거죠. 그게 경험이죠. 이게 중요해요. 하지만 아 그리고네요. 죄송. 그리고 타임 시기니까 관계부사는 when이에요. when. 어 이거 혹시 몰라서 두 단어로 바꿔드릴게요. which는 안 돼요. which는 안 돼요. at which만 가능해요. time은 time은 at을 되게 좋아해요. at time이에요. 근데 가장 가장 그것은 경험입니다. 경험이 가장 효과적인 변수가 되는 시기가 있어요. 미래 성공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예측 변수래요. 경험은 중요한데 중요한데 무슨 변수가 있대요? 예측 변수래요. 그러면 and인 걸로 봐서 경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 다시 한번 and니까 뒤에 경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 번 문장이 문장 삽입은 아니더라도 선생님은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그러나라고 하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문제가 있어요. 예측 변수는 되지만 하지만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of가 전치사니까 무슨 명사? 동명사. 기술, 과정, 최고의 모범 사례를 개선하기 때문에. 잠깐만. because of 때문에 동명사다. 동명사, 전치사랑 동명사 사이에 부사가 꾸며주고 있는 거야. because of 이거야. of 있는 것도 좀 봐놔줘. 다 한 다음에 문법 설명할게. 내용이 좀 길어서 해석부터 다 할게. 기술과 과정과 기술과 과정과 모범 사례 때문에. 어디 속에서? 세상 속에서. 요게 is가 동사고 that부터 여기까지가 일단은 world를 한번 꾸며줘. 그래서 일단 선행사라고 적어놓을게. 선행사. 자, 여기는 문장이 불완전해서 관계대명사 that이었어. which도 당연히 가능해, 얘들아. 그 다음 여기에는 뒤에가 문장이 완전해서 관계부사야. 관계부사야. 이렇게. 그래서 because of에 끊고 다시 한번 that에서 또, 아, 안 끊겨. that은 끝에서 끊겨. 이렇게. 이렇게. 자, 이 where도 world를 꾸며주고 있어. 해석을 해볼게요. 끊임없이 변하고 변하는 세상과 또 where니까 성공이 성공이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재정의되고 있어. 성공이 뭐야? 어, 성공은 돈 많이 버는 거야. 성공이 뭐야? 아, 부하들을 잘 다루는 거야. 성공이 뭐야? 잘 이끄는 거야. 성공이 뭐야? 실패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계속 계속 재정의되는 세상 속에서 세상 속에서 얘도 현재 분사로 이렇게 꾸며져. 개선되는 기술, 개선되는 과정, 개선되는 모범 사례가 끊임없이 개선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개선되기 때문에 경험은 아, 안 좋대. 안 좋대. 안 좋대. 끊임없이 개선되는 기술과 끊임없이 개선되는 과정과 끊임없이 개선되고 있는 모범 사례 때문에 안 좋대. 이렇게 된 거야. 이해가 됐죠? 어.
오늘날 지도자는 they니까 themselves 재귀대명사예요. 여기가 they니까 themselves예요. 안 붙으면 틀려요. 스스로가 문제와 기회를 바라보게 합니다. 아, 경험 안 해본 거, 경험 없는 거, 그걸 뭐라 그래? 어떤 시각으로? 새로운 시각으로. 그 다음 쉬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것은 어려워. Of 안 붙어야 돼. 이번엔 주어 동사 있어. 사람들은 당연히 뭐 하고 싶어해? 새롭게 하고 싶어해? 그냥 하던 거로 하고 싶어해? 하던 걸 하고 싶어해. 접근법을 반복하고 싶어해. 맞지? 근데 그 접근법은 어떤 접근법에 효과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지. 어떤 상황에서? 비슷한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지. 이런 거 좋아하잖아. 비슷한 상황에서 효과적인 접근법을 반복하고 싶어 해. 됐죠? 음. 자, 이제 마지막 줄. It은 가주어, 여기가 진주어. 진주어인데 끝까지 가서 그냥 끝까지 다야. 이만큼이야. 고려하는 것은 challenge 쉬운 일이래, 어려운 일이래? 어렵대. 어려운 거야, challenge가. 자, 요거, 요거, 요거. 비슷한 상황에 비슷한 것을 접근하는 요거. 요거 있지, 요거. 요거. 요거를 반대로 하는 걸 뭐라 그래? 대안이라고 하지. 여기서 벗어나는 걸 뭐라 그래? 대안. 그렇지. 대안을 고려하는 것은 고려하는 것은 힘든 일이야. To. To. 이렇게 된 거야. 맞. 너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었던 것. 너에게 과거의 성공을 가져다 줬던 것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내는 것은 어렵고. 요 what만 별표쳐. 그리고 또 현재의 현재 현재의 현재의 위치에 대한 대안을 고려하는 건 어려운 일이야. 왜? 자꾸 반복하고 싶.